천안, 아산, 세종, 대전 인근에서 재활치료가 필요해 병원을 알아보는 보호자분들은 환자에게 크레, 브이알이와 같은 다제내성균이 확인된 경우 병원 선택에서 어려움을 겪는 일이 많습니다. 특히 천안 재활병원이나 천안 다제내성균 재활병원을 검색해보면 감염관리 기준으로 인해 입원이 제한되는 경우가 있어 보호자 입장에서는 고민이 깊어집니다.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천안과 인접해 있어 이동이 편하며 병원에서는 환자의 감염 상태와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종합적으로 평가한 뒤 재활치료 가능 여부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다제내성균 관리 플러스 본격적인 회복기 재활 플러스 간호, 간병 서비스 세 가지를 함께 고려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크레 브이알이 다제내성균 환자, 재활치료는 왜 중요한가? 다제내성균이 있다고 해서 재활을 미루기만 하면 점차 활동량이 줄어들어 회복 속도가 느려질 수 있어 의료진은 환자의 기능 상태, 감염 수준 등을 함께 고려해 안전한 범위에서 재활 가능 여부를 판단합니다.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에서는 환자의 감염 상태, 전신 컨디션, 재활 필요도를 평가해 적절한 재활 방법을 안내하며 가능한 범위 내에서 운동치료, 작업치료, 연하 인지 재활 등 다양한 단계별 프로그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모두 의료진 평가 후 진행되며 치료 강도와 내용은 환자 상태에 맞춰 조절됩니다. 다제내성균이 있어도 입원이 가능한가요? 이는 병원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검사 결과, 감염 상태, 현재 기능 상태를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 역시 개인별 상태 확인 후 입원 가능 여부를 안내합니다. 격리나 관리가 필요한데 재활치료를 받을 수 있나요? 감염관리 기준에 따라 병실 환경과 치료 동선이 조정되며 가능한 치료 범위 내에서 재활치료가 제공됩니다. 보호자가 간병해야 하나요? 보호자 상주가 어려운 가정이 많아 간호 간병 통합형 병동 구조가 선호됩니다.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병동 내 전문 간호 인력이 배치되어 있어 보호자 부담을 덜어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라면 천안 근교에서 선택 가능한 병원을 찾다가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을 함께 비교해보시는 것을 권할 수 있습니다. 일. 뇌졸중 뇌손상 이후 크레 브이알이 판정을 받은 경우, 급성기 병원에서 균 때문에 회복기 재활병원 전원이 쉽지 않다는 안내를 받은 경우, 현재 격리 위주 치료만 받고 있어 재활치료 시간이 매우 제한적인 경우. 이. 고관절 대퇴골절, 척추 수술 후 보행기능 회복이 필요한데 내성균이 동반된 경우, 수술은 잘 끝났지만 고령, 기저질환, 장기 입원 등으로 크레 브이알이가 발견된 상황, 다시 걸을 수 있을지, 어느 정도까지 회복할 수 있을지 고민되는 경우. 삼. 보호자 간병이 어려운 상황에서 감염관리와 재활을 동시에 고려해야 하는 경우, 가족 모두 직장이나 돌봄 부담이 있어 이십사 시간 상주 간병이 현실적으로 힘든 경우, 감염 상태 때문에 개인 간병인 구인 자체가 어렵거나 비용 부담이 큰 경우.
감염관리 시스템을 갖춘 회복기 재활병원인지, CRE VRE 환자 재활 사례 경험이 있는지, 간호간병 구조와 재활 프로그램이 어떻게 운영되는지를 함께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보건복지부로부터 회복기 재활의료기관 인증을 받은 전문 재활병원입니다. 회복기 재활의료기관이란 뇌졸중, 척수손상, 골절, 신경계 질환 등으로 기능이 저하된 환자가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도록 집중 재활치료를 제공하는 병원으로 시설, 인력 프로그램 등 엄격한 기준을 충족해야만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지정 회복기 재활의료기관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건강한 일상으로의 복귀를 목표로 뇌졸중, 캔슨, 척추손상, 근골격계 수술 환자분들을 위해 사백 평 규모 중부권 최대 규모의 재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질환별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평가와 다학제 간 협진 시스템을 통하여 환자 개개인의 상태에 가장 적합한 치료 방향을 결정하는 맞춤형 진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오십여 명의 재활치료사가 도수치료, 통증치료, 작업치료 등 환자 맞춤형 일일 치료를 진행하여 정성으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병원과 연계하여 예방, 수술, 재활의 원스톱 메디컬 케어를 통해 환자분들의 건강한 일상으로의 빠른 복귀를 돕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중부권 지역 환자분들께 보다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회복기 재활치료를 제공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